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안피디입니다. 네, 오늘도 전 시간에 이어서 노트북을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노트북 풍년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HP에서 만든, 네, 노트북 명가죠. HP에서 만든 Spectre 13 2018년형입니다. 네, 마치 현대자동차가 매해 새로운 버전을 내놓듯이, 예, 신제품이 또 새로 나왔습니다. HP도. 네, 무엇이 달라졌느냐 하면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지금 근데 노트북을 꺼내야 되는데 도대체 이게 뭘 꺼낸 건가 싶은데 이게 바로 기본 가죽 파우치입니다. 윗부분에 보면 캘리포니아 USA, 즉 캘리포니아에서 만들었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럽고 디자인을 자기들이 했다는 걸 강조하는데, 네, 잘 모르겠어요. 예쁜지는 미국 감성입니다. 그래서 제품을 꺼내 볼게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얇은 그 가죽 파우치에 들어갈 정도로 얇고요. 그래서 제품을 꺼내 보면 짠! 네, 노트북인데, 예, 얼핏 보시기에 노트북이라는 그런 느낌이 오시나요? 예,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얼핏 봐서는 거대한 화장품 케이스 같습니다. 예, 실제로 이제 탄소섬유, 알루미늄 새시를 같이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노트북인가 싶은, 예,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예쁩니다. 예, 남자가 봐도 예뻐요. 예, 그래서 남자 여자 이렇게 나누진 않는데 어쨌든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왜 노트북 같지가 않느냐? 예, 왜냐하면 보통 노트북은 이렇게 양 측면에 단자가 있어야 되는데 버튼도 없고 단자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디 있느냐? 뒤쪽에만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편에 보시면 여기 오디오 입출 단자가 있고요. 이제 뭐 마이크라던가 헤드폰 연결한 단자, 그리고 우측에 이렇게 USB-C 타입 단자 하나, 둘, 세 개가 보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USB-C로 전원을 넣는 곳이고요. 이제 이 중에 정확히 어떤 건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제 썬더볼트도 지원을 합니다. 썬더볼트 지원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고속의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으니까요. 물론 사용하시지 않으신 분도 있지만 어쨌든 그렇다는 것이죠. 한 1kg인가 1.1kg 정도 되고요. 두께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얇습니다. 얼핏 봐서는 한 1cm 정도밖에 되지 않아 보여요. 그래서 휴대성이 굉장히 강조된 제품입니다. 즉 단자도 거의 없고, 네, 그리고 이제 뭐 버튼도 없고 이렇게 가볍고 하다라는 것은 당연히 휴대성이 강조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화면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화면을 여니까 더 예쁩니다. 그러니까 안쪽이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여기 노트북 안쪽이 이렇게 예쁜 제품은 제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HP Spectre 13 힌지를 한번 보세요. 힌지가 무슨, 와, 힌지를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요? 네. 어쨌든 금속 재질이고요. 굉장히 단단하고 절대 부러질 것 같지 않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쁘죠? 네, 그리고 안쪽에도 뭐 키보드 배열이라던가 뭐 색상 이런 정렬 이런 부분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얼핏 봐서도 화면도 베젤이 굉장히 얇고요. 이제 13.3인치 화면인데요. 물론 아마 FHD 해상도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HP 여기 로고가 정 가운데 보이고 위에 웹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있을 건 다 있고요. 근데 측면 베젤이 얇은 데 비해서는 이제 하단부 베젤이 역시나 좀 넓네요. 예, 제가 좀 불만스럽게 생각하는 사항인데 노트북에 있어서 이걸 피해가지 못했다는 점, 이건 조금 아쉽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2018년형인데 도대체 2018년형은 뭐가 바뀌었냐? 예, 보통 자동차도 신제품 나오면 옵션만 바뀌죠. 예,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2018년형 새 제품은 8세대 인텔 코어 i5가 지금 장착이 됐습니다. 8세대라는 점, 8세대는 7세대랑 거의 20% 이상의 성능 차이가 납니다. 그래픽은 더 많이 차이가 난다고 하고요. 그리고 8세대에서 지원하는 그 다른 성능들도 더 있죠. 그래서 당연히 더 고성능이라는 거죠. 그 외에는 외관 그 디자인의 어떤 언어라고 볼까요? 뭐 이제 그런 부분은 거의 뭐 흡사하다고 합니다. 또 이제 상단부에 보시면 버튼 크기를 이렇게 일부러 줄였는데 왜 줄였냐면 스피커 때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얇은 울트라북, 초슬림 울트라북인데도 이 스피커가 굉장히 좋은 고성능의 스피커가 들어있다고 하고요. 역시 뱅앤올룹슨이 전작에도 뱅앤올룹슨이 튜닝을 했는데 이번에도 역시 뱅앤올룹슨이 튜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피커가 굉장히 좋고 출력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 자체로도 얼마든지 이제 영화나 음악을 즐길 수 있는 수준이고요. 뭐 키보드는 굉장히 일반적인 배열인데 근데 이제 다른 센서가 느껴집니다. 일반 그 문서 작업할 때 많이 사용하는, 또 이제 사진 작업할 때 많이 사용하는 홈키나 뭐 엔드키, page up down이 별도로 이제 그 우측에 이제 그 몰려서 정렬이 돼 있습니다. 물론 뭐 상단부를 배열을 이제 줄이느라고 이쪽으로 넣은 건데, 저같이 이제 문서 작업이 많고 이제 그런 사람들은 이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예. 저는 편리합니다. 이제 다른 분들은 어떤지 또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원 버튼은 측면에 없었는데 어디 있었냐 했더니 좌측 상단에 있네요. 굉장히 이렇게 작게 굉장히 숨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좀 센스예요. 그리고 이제 좌측 하단부에는 스펙터라는 이름이 이제 밑에 붙어 있고요. 예, 정확히 발음이 이제 스펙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스펠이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화면을 역시 또 제가 켜보고요. 네, 고성능 제품답게 부팅이 또 굉장히 빠르겠죠. 네, 지금 전원을 넣자마자 거의 켜진 것 같습니다. 느낌상은 한 3초 걸렸나요? 네, 그리고 역시나 헬로우 모바일 그 생체 인식 인증을 지원하기 때문에 제 얼굴을 미리 등록해 놨습니다. 제 얼굴을 아직 보신 분들이 없겠는데 다행이에요. 네, 정신건강을 위해서 제 얼굴을 보시지 않게 해놨고요. 그래서 제 얼굴을 인식하자마자 부팅이 전원이 그러니까 전원 버튼을 켜자마자 거의 한 3초? 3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역시 고성능 노트북다운 엄청난 속도입니다. 네.
뭐 요즘 노트북 다 그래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드릴 말씀은 없고요. 근데 이제 화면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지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이게 양날의 검인데요. 뭐냐면 이제 보통 그 프리미엄급 스마트폰에도 보면 LC 그 화면 보호를 위해서 고릴라 코닝 글라스 뭐 이런 그 쉽게 말하면 이제 화면을 보호하는 또 다른 화면이 위에 더 씌워져 있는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화면이 이제 보호가 되는 그런 제품인데 왜 화면이 보호가 되게 해놨냐면 터치 스크린입니다. 그래서 터치 스크린이다 보니까 화면을 보호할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화면으로도 그 터치 스크린도 사용할 수 있고 키보드로 조작해서 양쪽 측면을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화면 반사가 좀 있는 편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천장에 그 지금처럼 조명이 있다거나 또 야외에서도 뭐 그 주광 상황에서 햇빛을 비췄을 때 반사가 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거슬리신다면 네, 이게 또 감점 요인이 될 수 있죠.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Spectre 13의 본 모습은 딱 이 제품만 가지고 나가서 가볍게 가지고 다니다가 네, 제 가방에서 멋있게 탁 꺼내가지고 멋있게 이 책상에 탁 올려놓고 멋있게 사용하라고 나온 그런 멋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가격도 아름답습니다. 가격이 기본 사양이 국내에는 현재까지 제가 알기로 두 가지 옵션이 나와 있는데요. 사양에 따라서 169만 9천원짜리 그리고 또 하나는 189만 9천원짜리입니다. 네, 보통 이제 일반적인 보급형 노트북 두 대는 살 돈이죠. 네, 그렇지만 이 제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격에 상관없이 아름다움과 휴대성을 추구하시는 분들을 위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기보다는 네, 이런 프리미엄 노트북도 HP가 출시하고 있다라는 점, 그런 점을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고요. 무엇보다도 정말 예쁩니다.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는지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HP 스펙터 13, 네, 13인치 버전이고요. HP 스펙터 13 2018년형 i5 8세대 인텔 코어 CPU가 탑재된 제품 살펴봤습니다.